직장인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뭘 해야 하는가 좀 어필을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동산 시장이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사람들이 접근하는 방식이. 부동산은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생각하기에 어떤 주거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 주거의 가치를 기반으로 아파트에 투자를 하죠. 근데 주식에 투자할 때는 그런 게 없어요. 투자를 한다라고 했을 때 이 회사가 뭘 하는지 정확히 알지도 못하고 어떻게 돈을 버는지를 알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하는 경우가 대다수거든요. 내가 아파트를 투자할 때는 내가 이거를 임대를 놨을 때 임대 수익률이 이 정도니까 가격은 이 정도가 되는 게 맞아 라는 식으로 배운다고 알고 있어요. 저는 아파트 공부하시는 분들. 근데 주식을 할 때는 그렇게 안 해요, 사람들이. 근데 여기서 이제 주식을 가치 투자로 한다라는 것은 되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는데, 성장주, 가치주 이런 것들은 다 옛날 말이에요. 넓은 관점에서는 이 회사가 우리한테 돈을 벌어준다는 가치를 투자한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대표님이 명명하고 정의하는 가치 투자는 그거군요.
네, 그렇죠. 성장하는 회사에 투자를 하는 게 가치 투자다라고 보시면 되고, 당연히 그렇지 않은 투자는 보통은 차트를 보고 투자를 한다든지 수급 테마라든지 그런 것들을 위주로 이제 투자를 하는 거죠. 이거를 좀 정확하게 구분을 하면 주가가 오른다라는 건 크게 두 가지 요인이 있거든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첫 번째는 이익이 상승하는 것, 두 번째는 프리미엄이 상승하는 것. 프리미엄을 보통 PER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이 회사가 버는 이익 대비 몇 배의 가치를 쳐줄 것이냐 하는 거거든요.
고급 용어로 그런 표현 하잖아요. Valuation.
네, 그렇죠. Valuation.
그거가 올라가는 거예요.
네.
프리미엄을 더 주는.
2023년 같은 경우는 사실 주식시장이 굉장히 색깔이 뚜렷한 한 해였어요. 주가가 오르는 요인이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두 가지에서 결국에는 파생이 되거든요. 주식시장의 어떤 색깔이라든지 어떤 움직임이라든지 크게 나눠보면 주식시장도 주식시장 전체에 이익이 오르는 거냐 아니면 프리미엄이 오르는 거냐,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펀더멘탈이 좋은 거냐 sentimental이 좋은 거냐로 나눠서 좀 볼 수 있는데, 이제 보통 펀더멘탈이 좋다라고 하면은 전반적으로 우리나라의 회사들이 돈을 잘 벌 때 그때 펀더멘탈이 좋아서 주가가 오르게 되죠. 이런 경우는 이제 그 섹터가 오르고 주식시장이 같이 오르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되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좀 반대였어요. 경기가 안 좋고 sentimental에 의해서 좀 좌지우지가 되는 경향이 좀 컸죠. 아까 예를 들었던 초전도체 같은 것들도 그렇고, 이제 PER이라고 하는 게 보통은 10배 정도 수준이고 정말 상식적인 수준에서 높아야 한 30배 정도라고 보거든요. 근데 막 100배 막 이렇게 올라가니까 좀 거품이 많이 꼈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전기차 같은 경우도
막 앞당겨서 먼저 주가가 갔으니 그렇게 표현하시는 거죠.
그죠. 네.
그러니까 왜 그러냐? 펀더멘탈이 안 좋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좀 큰 관점에서 말씀드리면 올해는 경기가 이제 좀 둔화되고 침체가 되는 그런 국면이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sentimental에 이제 어떤 움직임이 많았다라고 볼 수 있고, 네, 아시다시피 주식 시장은 경기를 선반영하거든요. 그래서 내년 같은 경우는 이제 펀더멘탈이 당장 좋아지진 않더라도 경기가 회복이 되는 국면에서의 좋을 주식들이 미리 움직이는 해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치만 내후년이 됐건 내년 하반기가 됐건 그 이후에 경기가 회복이 되면서 경기 민감주가 오를 거잖아요. 그때 이익이. 그거를 미리 반영을 하는 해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 주식들 중에 뭐가 있어요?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뭘 가장 먼저 안 사냐를 생각을 해보면 되는 거죠. 대표적으로 자동차, 가구, 좀 가격이 나가는 것들, 이제 이런 쪽은 사실 보면은 주가가 많이 바닥을 쳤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침체가 온다는데 더 안 좋아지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이미 주가가 바닥을 쳤기 때문에 주가가 더 빠질 수는 있겠지만 아주 안 좋아질 가능성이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컨셉으로 내년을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준에서 봤을 때 지금 대표님께서 보시기에 내년 떠오를 만한 유망한 분야가 좀 있어요?
지금 전기차도 나온 지가 되게 오래 꽤 됐잖아요. 뭐 거의 한 10년 됐는데 전 세계 침투율이 제가 알기로는 10% 미만으로 알고 있거든요.
또 저도 전기차 아직 안 타고 있거든요.
네. 갑자기 이렇게 딱 올라온다라기보다는 그런 낮은 침투율에 있는 것들을 눈여겨볼 필요는 있어요. 근데 이제 전기차 같은 경우는 조금 작년에 너무 많은 주가 상승이 있어서 조금 주식적으로는 좀 부담이 되고, 저는 항상 그 주식의 아이디어를 찾을 때 효율성이라는 관점에서 보거든요. 인류의 역사가 그렇듯이 뭔가 효율성을 개선하는 방법으로 산업이 태동되고 산업이 발전하고, 생각을 해보면 신선식품도 사실 마트 가서 사야 되는 거를 집 앞에, 예, 그럼 내 시간을 줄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 노동 대비 효용을 올려주는 거죠. 그런 것들 중에서 이제 좀 생각을 저도 계속 하고 있는데, 이제 자율주행, 전기차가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영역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제 생각에는 아주 큰 산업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좋은 비즈니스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자율주행을 하는 업체, 그러니까 자동차 업체들이 어떻게 비즈니스를 할지는 정해지진 않았지만, 그러니까 저는 상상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제 생각에는 자동차 업체가 그냥 택시 회사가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내가 지금 역삼동에서 영등포구까지 집에 가고 싶다라고 했을 때 자율주행을 주소를 입력하면은 금액이 나와요. 뭐 예를 들어 500원. 내 차지만 자율주행 하려면 500원. 왜냐면 우리가 뭐 어떤 핸드폰을 사용할 때 통신을 이용하잖아요. 자율주행도 무조건 통신을 이용을 해야 되고 그 안에서 어떤 부가적인 서비스의 영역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전 세계의 모든 차가 택시가 되는 그런, 그렇죠?
나만의 기사를 부리는 그런 시장이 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 당장 내년에 그 기술이 될까요, 대표님?
지금 이제 그 기술들이 완전 자율주행의 기술들이 점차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내년부터 시장이 확 개화된다기보다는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 비즈니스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 앞으로 어떤 회사들이 이 영역을 주도할지를 미리 공부를 하고 준비를 해야 투자를 할 수 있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갑자기 막 주가가 오르기 시작해요.
못 잡죠.
평소에 이제 준비를 한다는 관점에서 봤을 때 그렇고요.
해야 된다.
그리고 조금 더 가시적으로 볼 수 있는 건 올해도 사실 AI와 관련된 로봇들 주가가 많이 오르긴 했는데 저는 이제 실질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서비스의 영역에서 좀 주목을 하면 좋겠다.
AI 서비스 어떤 걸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영어 공부를 하는데 요즘에는 챗GPT에서 음성으로 입력을 하고 챗GPT가 음성으로 출력을 해주는, 내가 역할극을 정하는 거죠.
프리토킹을 이제 AI랑 한다든지.
네, 그쵸. 그래서 실제로도 그 기술을 가지고 챗GPT를 활용을 해서 프리토킹을 하는 앱이 나와 있어요. 근데 이런 분야, 그러니까 뭐 그래픽이라든지 뭐 음악이라든지 이런 영역들도 충분히 많이 AI가 개선해 줄 수 있는 부분이 많을 것 같거든요. 요즘에는 뭐 사람들이 많이 하는 부업들 중에 하나가 챗GPT로 동화를 만들어서 아마존에 판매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창작의 분야까지도.
네. 그러니까 내가 설정을 해주는 거죠.
와. 네.
뭐 주인공은 어떤 캐릭터야, 배경은 뭐고, 이러이러한 스토리가 있는데 이런 역경을 만나서 극복을 하는 거야. 네.
그럼 그 서비스의 영역은 말씀하신 교육이라든지 창작까지도 헬스케어도 포함이 될 거고 굉장히 다양하겠는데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영역에서 AI가 필요하고 실질적으로 사람들에게 효율성을 개선시켜 줄 수 있는지를 평소에 좀 관찰을 많이 하다 보면은 주식을 보다가 이렇게 딱 찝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면 남들보다 훨씬 빨리 기회를 잡을 수 있죠.
정 대표님 이야기 들으니까 반짝반짝 내년의 기회를 좀 보시는 섹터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분명히 오늘 이 시간에 강의를 들으시면서 그 기회를 포착하고 시연해보는 그런 스텝을 꼭 밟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번에는 정 대표님의 스토리를 좀 듣고 싶은데, 지금은 성공한 가치 투자자로서 기관들의 자금을 돌리는 무려 이제 자산운용사의 대표시잖아요. 순탄치 않았을 거라고 상상은 돼요. 그 시드를 만들고 어떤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좀 간략하게 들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사실 한 사업을 시작한 지는 이제 한 4년 정도 됐고요.
네.
김현준 대표와 같이 사업을 한 지도 한 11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3년 정도는 제가 먼저 사업을 시작을 해서 그 시작할 당시에는 돈이 정말 없었거든요. 그 돈이 정말 없었고 김현준 대표 이외에 두 명의 파트너가 더 있었어요. 그 파트너들이랑 먼저 시작을 해서 한 3년 정도를 하다가 김현준 대표가 같이 본격적으로 조인을 하게 된 거고요. 그 네 명이 없는 돈을 모아서 자본금 마련하고, 그리고 그래도 돈이 모자랐어요. 그러니까 자문사라는 거를 이제 등록을 하려면 그 어느 정도의 자본금이 필요한데 돈이 모자라서 그 학교 친구 선후배들한테 주식 투자 동아리를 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투자로 사업을 해보려고 한다라고 해서 펀딩을 받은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 기억나는 게 첫 고객을 영업을 갔던 기억이 있는데, 그러니까 부산에 어떤 시장통이었어요. 상점이 있었는데 상점에 어떤 직원들이 휴게하는 그런 공간이 있었어요. 거기에 약간 목욕탕 의자 아시죠? 그 목욕탕 의자에 앉아가지고 A4 용지 보여드리면서 아, 저희가 이렇게 이제 시작을 했다. 저희가 투자를 잘 할 거니까 돈을 좀 맡겨주시라 해서 최저 가입 금액을 3천만 원으로 처음에 이제 설정을 했어가지고 그때 그렇게 시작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어려웠던 기억도 있어요. 중간에 이제 김 대표가 딱 조인하기 한 얼마 전인데 돈이 너무 없어가지고 저랑 파트너 2명, 총 3명이서 거의 동고동락 하다시피 살았는데 점심을 먹잖아요. 그러면은 처음에는 제가 약간 동생이니까 내가 돈 다 내야 돼. 식비 내가 내. 하다가 너무 힘든 거예요. 이게 더 이상은 그렇게 할 수 없어. 야, 더치페이 하자. 하다가 더치페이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다가 안 되겠다. 동전 모아놓은 거를 바꿔서 밥값을 해야겠다 해가지고 아침에 몰래 은행 열자마자 쫄래쫄래 들고 동생 몰래 가다가 그 동생 한 명한테 걸린 거예요. 근데 <laughs> 그 동생이 막 놀리더라고요. 그냥 그때 정말 지켜야 되는 가오가 무너지고 주머니 상황도 무너지고 막 그러다 보니까 좀 힘들었죠.
그렇게 또 견디고 견뎌서 지금은 어마어마한 자금을 불리는 이제 운용사의 대표님이 되셨잖아요. <laughs> 그래서 사실 되게 조용히 관리하시면서 경영하시면서 부자로 이렇게 남으셔도 되는데, 사실 오늘 이렇게 월부를 출연하신 데에는 특별한 계기도 있으셨다고 들었거든요. 오늘 소감은 어떠셨는지 마지막으로 듣고 싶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너무 짧게 느껴져서 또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나 귀한 시간을 또 내주셔서 정말 알짜 강의를 보여주신 우리 정호성 대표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이익 성장하는 기업 가치에 투자하라, 이 이야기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가치 투자자에 대한 이야기 오늘 A to Z 풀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표님.
네, 고맙습니다.